안녕하십니까. 층간소음 방지 실내화 제작이란 주제를 가지고 탐구하게 된 에이쁠주시조입니다. 우선 층간소음이란 공동주택에서 층을 맞대고 있는 가구들 간의 소음 문제입니다. 이제 살면서 평소에 지내다 보면 이렇게 위에서 천장에서 쿵쿵거리는 소리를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이런 게 바로 층간소음입니다. 이 층간소음 때문에 현대사에서 다양한 갈등을 야기하는데요. 그 심각성을 한 뉴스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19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층간소음 문제로 주민들 사이에 갈등이 빚어지곤 하는데요. 오늘 새벽 전남 여수의 한 아파트에서는 살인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 아래층에 살던 30대 남성이 위층 주민들에게 흉기를 휘둘러서 2명이 숨졌고 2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여수시 덕충동의 한 아파트. 오늘 새벽 0시 40분쯤 이 아파트 8층에 사는 35살 남성이 바로 위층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층간소음이 심하다며 항의하러 가면서 흉기까지 들었습니다. 위층에 살던 40대 부부와 말다툼을 하던 끝에 흉기를 휘둘렀고 부부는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부부의 부모인 60대 부부 역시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문 소리가 막 푹푹 나서 문을 뜨니까 12시가 좀 넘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막 뭐 비명 소리가 들렸는데.
사건 당시 위층에는 숨진 부부의 자녀들도 있었는데 방에서 나오지 않아 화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가해 남성은 범행 직후 집으로 돌아와 경찰에 자수했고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이 남성은 층간소음 때문에 견딜 수 없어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고 술은 마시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민들은 가해자가 평소에도 층간소음에 대해 자주 항의한 것으로 기억했고 실제로 지난 17일에도 위층을 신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서 청소기만 돌려도 맨날 문을 막 그냥 벽을 뜯어.
이렇게 끔찍한 사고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층간소음인데요. 이 층간소음이 발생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층간소음이 발생한 원인으로선 주로 아파트나 주택의 이제 바닥이 이렇게 마루로 되어 있는데 이 마루 바닥에 발과 신발 등과 같은 물체들이 닿으면 이제 충격이 가해져 밑에 층까지 소음이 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층간소음을 방지하고자 어떠한 방법을 모색할까 탐구를 하였는데 그 중에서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바닥과 닿는 발, 즉 슬리퍼를 통해서 이 층간소음을 예방하자고 하는 취지, 목적의식을 가지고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위 사진을 차이점 아시겠습니까? 왼쪽은 일반 슬리퍼고 오른쪽은 EVA 소재를 사용한 슬리퍼인데 여기서 EVA란 에틸렌과 비닐 아세테이트의 공중합체이며 VA 함량에 따라 밀도가 증가하고 유연성이 증가하며 탄성력과 열 집착 온도, 내구성, 투과성이 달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EVA 결정이고요. 여기 보시면 LDPE가 있는데 LDPE에 비해 투명성과 접성이 크고 탄성과 저온열 봉합성도 우수합니다. 부드러우면서 강하며 폴리우레탄과 같은 다른 극성 폴리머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 소재를 이용하여 이제 슬리퍼를 만들면 더 잘 나올 수 좋겠지만 저희가 가진 장비나 이제 여건상 이 소재를 가지고 직접 슬리퍼를 제작하는 건 무리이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는 방법은 바로 이런 일반 슬리퍼에 밑 바닥에 보충재를 설치하여 층간소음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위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바닥에는 바창 보충재, 그리고 착용감을 위해서 이제 살과 닿는 부분에는 안감을 설치하여 착용감을 높였습니다. 이제 이 실험물을 가지고 이제 과연 층간소음이 잘 되는지 검증해 봐야 되는데요. 실험 장소는 아파트 바닥과 비슷한 마룻바닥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실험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실험 과정 속에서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순정 슬리퍼는 58.6데시벨이 기록되었고, 이제 층간소음 대비 방지책을 세운 슬리퍼에선 24.7데시벨을 기록하였습니다. 단순히 이러한 바닥재 및 바닥재를 설치한 것만으로도 층간소음이 방지에 되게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저희는 해당 이제 과업을 가지고 여러 가지 탐구하면서 층간소음이 심각한 문제임을 알고 이에 대한 방지책 또한 너무 간단하고 쉬운 건데 이걸 잘 지키지 못하여 이제 안타까운 사고가 벌인 건 참 이제 마음 아팠습니다. 향후 발생할 과업에 대해서도 저희는 이와 같은 이제 결과물을 도출해서 이행할 것이고 이제 어떠한 문제가 생기더라도 잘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맡은 에이쁠주시조 선장 하승민이었습니다.